비행기를 타고 우주 공간을 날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비행기로는 우주 공간을 날 수 없습니다.
T minus 10, 9, 8.
이에 대한 이유와 관련 정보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행기는 대기의 존재를 필요로 합니다. 비행기의 날개는 공기의 흐름을 이용해 양력을 생성하고 엔진은 공기를 흡입하여 추진력을 만듭니다. 그러나 우주 공간에는 이러한 비행에 필요한 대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행기가 도달할 수 있는 최대 고도는 대략 지상 15에서 20km 정도입니다. 이는 대기권의 대류권과 성층권 일부에 해당합니다. 우주의 시작점으로 여겨지는 카르만 선에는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우주 공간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로켓 추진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로켓은 자체적으로 산화제를 탑재하여 대기의 존재 여부와 관계없이 추진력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일부 특수항공기는 우주 공간에 가까운 고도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X-15 실험 항공기는 1960년대에 107km 고도까지 올라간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반적인 비행기와는 매우 다른 특수 설계된 기체입니다. 우주 왕복선과 같은 우주선은 대기권 재진입 시 비행기처럼 날개를 이용해 비행합니다. 하지만 우주 공간에서는 로켓 추진력을 사용하며 이륙 시에도 강력한 로켓 부스터가 필요합니다. 현재 개발 중인 일부 우주 비행체는 비행기와 우주선의 특성을 결합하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주 비행기 개념은 미래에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은 실용화 단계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의 기술로는 일반적인 비행기로 우주 공간을 날 수 없습니다. 우주 여행을 위해서는 특별히 설계된 우주선이 필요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